이게 저는 세 가지가 새빨간 거짓말로 봐요.
어떤 겁니까?
첫째, 아무도 신청 요청 안 한다기 장학금을 줬다는 거 아니에요.
예.
그럼 장학금을 어떻게 갖다 줍니까? 뭐 현금으로 이렇게 들고 가 갖다 줍니까? 계좌로 주면 계좌를 어떻게 알아요? 뭘 알아야지 이게 신청해서 계좌라도 알려줘야 장학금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때 저는 계좌를 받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? 아무도 안 하면 계좌번호도 모르고.
사실 장학금을 뭐 장학금을 통상 현금으로 주진 않죠. 저 세대, 조민 씨 세대는.
아니 현금으로 줘도 이게 본인이 받았을 거 아닙니까? 누가 수령을.
<laughs> 예.
이 말이 안 되는 국민을 우롱하는 거짓말을 하고요. 더 저는 이제 그 황당한 게요. 한 번 받은 장학금을 이게 반납이 불가하다? 이런 게 어디 있어요? 모든 게 자기가 안 받고 싶으면 포기할 수 있는 거고 나에게 등록 안 하니까 돌려줄 수 있는 거지.
예.
이게 반납이 불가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, 근데 저는 더 웃기는 게 한 번 받은 장학금이 반납이 불가에 대해서 두 번째 장학금을 받게 됐다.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됩니까? 한 번 받은 게 반납이 불가능하면 두 번째 장학금도 자동으로 받아야 됩니까? 한 번 받은 거는 반납 불가능해도 두 번째는 휴학했으니까 안 받겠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논리가 안 맞잖아요. 이런 이게 궤변을 가지고 국민을 우롱하는 이게 조국 장관이 항상 이렇게 왔잖아요. 하나하나 꼽아봐야 돼요. 논리적으로.
예.
따지보면 전부 거짓말입니다.